이천이십육 년 전세계 군사 무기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무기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초대형 개틀링포 M 육십일 Vulcan Giant Gun 개념 무기입니다. 기존의 M 육십일 벌컨 기관포는 이미 수십 년 동안 전투기, 함정, 지상 방어 체계에서 활용되며 강력한 화력을 입증해온 무기지만, 이번에 공개된 Giant Gun 버전은 기존 무기를 완전히 능가하며 새로운 시대를 여는 초대형 Gatling Gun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기존 이십 밀리미터 구경의 육 연장 개틀링포를 대형화하여 탄약 처리 능력, 발사 속도, 지속 사격 능력을 극대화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전통적인 항공기 장착 무기에서 벗어나 독립형 대지 및 대공 무기로 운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M 육십일 벌컨의 분당 발사 속도가 약 육천 발이었다면, Giant Gun 버전은 최신 전자 제어 시스템과 강화된 전력 공급 장치 덕분에 발사 속도를 최대 구천 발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로써 하늘을 뒤덮는 방벽 같은 화망을 형성할 수 있으며, 적 항공기, 미사일, 드론, 심지어 지상 기갑 부대까지 단숨에 제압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 무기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은 초대형 탄약 공급 시스템입니다. 기존 벌컨포가 항공기에 제한적으로 장착되어 탄약 제한을 받았던 반면, Giant Gun은 대형 탄약 드럼과 벨트 시스템을 통해 장시간 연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최신 합금과 복합 소재를 활용해 내구성과 열 분산 능력을 크게 강화했으며, 지속 사격 중에도 과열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한 첨단 냉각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덕분에 이 무기는 전통적인 기관포의 한계를 넘어 사실상 장시간 제압 사격이 가능한 초강력 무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화력뿐만 아니라 정밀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AI 기반 사격 통제 장치가 탑재되어 표적을 자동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조준할 수 있는 멀티 타겟 추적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특히 드론 스웜과 같은 다수의 소형 위협에 대응하는 데 큰 강점을 발휘합니다. Giant Gun은 단순히 무차별적인 화력 투사 무기가 아니라 정밀성과 효율성까지 겸비한 차세대 무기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운용 플랫폼 면에서도 다양성이 확보되었습니다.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전차, 장갑차, 전투함, 지상방공기지 등 여러 플랫폼에 장착할 수 있으며, 심지어 고정식 방어 시스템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인 방어 체계와 연동할 경우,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차세대 무인 전투 거점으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공개 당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부분은 Giant Gun의 전략적 의미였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개틀링포의 확장판이 아니라 미래전에서 대량의 드론과 극초음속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형태의 무기체계로 평가됩니다. 빠른 속도로 접근하는 목표물을 물리적으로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은 기존 미사일 방어체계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으며 초저비용 고효율 요격 수단으로서 국가 방어망의 새로운 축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는 이러한 초대형 개틀링포 개념 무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의 복잡한 안보 상황에서 다수의 항공 위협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Giant Gun 같은 무기는 유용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무기가 단순한 개념에 그치지 않고 실제 배치된다면 기존 대공포와 미사일 방어체계 사이의 공백을 메우며 새로운 방어 전력을 창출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국제적으로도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방산 시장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초대형 화력, 장시간 지속 사격 능력, 다목적 운용 가능성은 많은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드론 전술이 급격히 확산되는 현 시점에서 이러한 무기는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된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단순히 크기가 커진 기관포가 아니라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초대형 Gatling gun 개념입니다. 방대한 화력과 정밀성, 다양한 운용 플랫폼과 전략적 가치까지 갖춘 이 무기는 전 세계 군사력 균형에 새로운 충격을 줄 수 있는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Auto Xpert Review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공개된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의 성능과 미래적 의미를 분석했습니다. Auto Expert Review는 자동차, 전투기, 전차, 잠수함, 항공모함, 그리고 최신 무기까지 깊이 있는 리뷰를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과 세계의 첨단 무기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전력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세계 군사 무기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무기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초대형 개틀링포 M 육십일 Vulcan Giant Gun 개념 무기입니다. 기존의 M 육십일 벌컨 기관포는 이미 수십 년 동안 전투기, 함정, 지상 방어체계에서 활용되며 강력한 화력을 입증해온 무기지만, 이번에 공개된 Giant Gun 버전은 기존 무기를 완전히 능가하며 새로운 시대를 여는 초대형 Gatling Gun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기존 이십 밀리미터 구경의 육 연장 개틀링포를 대형화하여 탄약 처리 능력, 발사속도, 지속 사격 능력을 극대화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전통적인 항공기 장착 무기에서 벗어나 독립형 대지 및 대공 무기로 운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M 육십일 벌컨의 분당 발사 속도가 약 육천 발이었다면, Giant Gun 버전은 최신 전자 제어 시스템과 강화된 전력 공급 장치 덕분에 발사 속도를 최대 구천 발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로써 하늘을 뒤덮는 방벽 같은 화망을 형성할 수 있으며 적 항공기, 미사일, 드론, 심지어 지상 기갑 부대까지 단숨에 제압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 무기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은 초대형 탄약 공급 시스템입니다. 기존 벌컨포가 항공기에 제한적으로 장착되어 탄약 제한을 받았던 반면, 자이언트 건은 대형 탄약 드럼과 벨트 시스템을 통해 장시간 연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최신 합금과 복합 소재를 활용해 내구성과 열 분산 능력을 크게 강화했으며, 지속 사격 중에도 과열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한 첨단 냉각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덕분에 이 무기는 전통적인 기관포의 한계를 넘어 사실상 장시간 제압 사격이 가능한 초강력 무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화력뿐만 아니라 정밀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AI 기반 사격 통제 장치가 탑재되어 표적을 자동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조준할 수 있는 멀티 타겟 추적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특히 드론 스웜과 같은 다수의 소형 위협에 대응하는 데 큰 강점을 발휘합니다. 자이언트 건은 단순히 무차별적인 화력 투사 무기가 아니라 정밀성과 효율성까지 겸비한 차세대 무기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운용 플랫폼 면에서도 다양성이 확보되었습니다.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전차, 장갑차, 전투함, 지상방공기지 등 여러 플랫폼에 장착할 수 있으며, 심지어 고정식 방어 시스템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인 방어 체계와 연동할 경우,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차세대 무인 전투 거점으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공개 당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부분은 자이언트 건의 전략적 의미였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개틀링포의 확장판이 아니라 미래전에서 대량의 드론과 극초음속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형태의 무기체계로 평가됩니다. 빠른 속도로 접근하는 목표물을 물리적으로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은 기존 미사일 방어체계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으며, 초저비용 고효율 요격 수단으로서 국가 방어망의 새로운 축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는 이러한 초대형 개틀링포 개념 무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의 복잡한 안보 상황에서 다수의 항공 위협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자이언트 건 같은 무기는 유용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무기가 단순한 개념에 그치지 않고 실제 배치된다면 기존 대공포와 미사일 방어체계 사이의 공백을 메우며 새로운 방어 전력을 창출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국제적으로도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방산 시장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초대형 화력, 장시간 지속 사격 능력, 다목적 운용 가능성은 많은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드론 전술이 급격히 확산되는 현 시점에서 이러한 무기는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된 M 육십일 Vulcan Giant Gun은 단순히 크기가 커진 기관포가 아니라 미래 전